뭐든지 투표. 최근 유월 이십오일 이재명 대통령은 광주에서 열린 타운홀 미팅에서 사법고시의 기회균등이라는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며 현재 로스쿨 제도가 돈스쿨 또는 음서제와 같은 문제점을 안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을 통해 법조인이 될 수 있는 길을 다시 열어야 한다는 데 개인적으로 공감하지만 이미 안착된 로스쿨 제도를 전면적으로 폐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이러한 발언은 사법고시 부활 논쟁에 다시 불을 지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법고시 부활 찬성 측은 주로 공정성과 기회의 평등을 핵심 가치로 내세웁니다. 이들은 이천십칠 년 폐지된 사법시험이 학력, 경제력, 배경에 관계없이 오직 실력만으로 법조인이 될 수 있는 개천에서 용나는 사다리였다고 주장합니다. 현재의 법학전문대학원 로스쿨 제도는 연간 수천만 원에 달하는 높은 학비와 특정 대학 출신에게 유리한 입학구조로 인해 현대판 음서제 또는 돈스쿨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는 수많은 청년들이 법조인의 꿈조차 꾸기 어렵게 만들고 이는 계층 간 불평등을 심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사법시험 부활을 통해 다양한 사회계층의 인재들이 법조계로 진출하여 법률 서비스의 문턱을 낮추고 국민들에게 더 보편적인 법률 접근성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사법시험을 통한 경쟁이 더욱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고 법조계의 도덕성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봅니다. 반면 사법고시 부활 반대 측은 전문성과 다양성, 그리고 제도적 안정성을 강조합니다. 이들은 로스쿨 제도가 단순 암기식 시험 위주였던 사법시험의 한계를 극복하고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으로 변화하는 현대 사회의 복잡한 법률 수요에 맞는 전문성을 갖춘 법조인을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로스쿨은 법학 외의 다양한 전공 지식을 가진 인재들이 법조계로 진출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어 법조계의 전문성과 다양성을 증진시킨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이미 십오 년 이상 안착된 로스쿨 제도를 다시 흔들고 사법시험을 부활시키는 것은 막대한 사회적 비용과 혼란을 야기할 것이며 법학교육 시스템 전체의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고 우려합니다. 로스쿨 제도의 문제점인 높은 학비는 제도의 폐지보다는 장학금 확대, 학비 인하 등의 방식으로 개선해야 할 문제이며 교육과정을 통해 양성된 법조인들의 전문성이 궁극적으로 국민들에게 더 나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결론적으로 사법고시 부활 논쟁은 누구에게나 공평한 기회와 질 높은 법률 전문가 양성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가치가 충돌하는 지점이며 한국 사회가 지향해야 할 정의와 효율성 사이의 균형점을 찾는 복잡한 과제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투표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 투표해주세요.